자, 그러면은 사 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There is a famous Spanish proverb that says, 어, 되게 유명한 스페인의 proverb는 이제 격언이나 속담이 있습니다 라는 거죠. 뭐라고 보여지고 있냐면 The belly rules the mind. Belly는 이제 배고 rule은 이제 지배하다라는 뜻이니까 배가 마음을 지배한다라는 속담이 있대요. This is a clinically, clinically는 이제 임상적으로란 뜻이고 proven은 증명이 된 이란 뜻이었죠. 그래서 이것은 임상적으로 증명이 된 사실이기도 하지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읽어보면 Food is the original mind controlling drug. 음식이라는 것은 오리지널이니까 원래, 원래 이 마음을 지배하는 약이기도 합니다 라는 거죠. 어, 음식이 약이다라는 조금 공감이 조금씩 되고 있는데 그래서 every time we eat, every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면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먹을 때마다 우리는 bombard에 밑줄 한번 긋고 퍼붓다 라는 뜻이죠. 퍼붓다. 그 다음에 지금 feast에도 밑줄, feast는 향연 혹은 뭐 축제란 뜻이고 chemical은 화학 물질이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두뇌에 화학 물질의 향연을 막 퍼부어 가지고 triggered, 이 trigger에다 밑줄 한번 가볼까? trigger는 이제 유발하다, 자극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유발하면서 ing 붙었으니까 컴마 있고, 자, 뭐를 유발하면서 explosive는 폭발적인 이란 뜻이죠. 폭발적인. 그래서 explosive hormonal chain reaction, 좀 폭발적인 호르몬의 chain reaction은 이제 연쇄 반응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호르몬의 연쇄 반응을 유발을 하면서, 근데 그 연쇄 반응이 뭐냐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묶어주고 앞에는 연쇄 반응을 수식. That directly influences the way we think. 자, we think도 괄호를 한번 묶어주고 앞에 있는 way를 또 수식을 해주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정말 directly, 직접적으로 influence, 영향을 주는 그런 호르몬의 연쇄 반응을 일으키면서, 유발하면서 그런 화학 물질의 향연을 우리 두뇌에 퍼붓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먹을 때마다 뭔가 화학 물질들이 들어오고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countless studies have shown that. Countless는 우리 많은 이란 뜻이요. 수많은. 그래서 많은 연구들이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that절 한번 보시면 the positive emotional states, 그 다음에 induced by a good meal, 요거 한번 괄호 한번 칠까요? 치고 앞에 있는 저기 emotional state를 수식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긍정적인 우리 감정의 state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 상태.
자, 근데 어떠한 상태냐면 induce는 유도하다라는 뜻인데 지금 피피가 쓰였으니까 유발된, 유도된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좋은 이런 식사, 좋은 음식에 의해서 유도가 된 이런 긍정적인 감정적인 우리의 상태는 그럼 뭐야? 우선 좋은 음식을 먹었으니까 뭔가 좋은 결과를 좀 나타내는 게 맞겠죠, 문맥상. 그래서 뭔가 좋은 게 들어가야 돼 라고 해서 쌤 플러스를 우선 써줬어요. 조금 더 한번 읽어보시면 triggers an instinctive desire. Instinctive는 이제 본능적인이란 뜻이고 desire는 욕구죠. 그래서 어떠한 욕구를 조금 유발을 시키냐면 to부터 우리 문장 끝까지 또 한번 묶어주고 그다음 repay는 갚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것은 제공자, provider니까 제공자에게 보답하려고 하는 좀 본능적인 욕구를 유발합니다라는 거예요. So this is why는 그래서 이러이러한 이유로, 그래서 그러한 결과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 결과로 그래서 그 결과로 executive는 경영진이에요. 경영진. 그래서 경영진들이 regularly 뭐 규칙적으로 combine business meetings with meals. 그래서 combine은 결합하다라는 뜻이니까 A와 B를 결합하다. 이런 비즈니스 회의를 식사와 함께 결합을 하기도 합니다라는 거죠. 왜냐면 좋은 식사를 하면 뭔가 좋은 그런 desire를 좀 불러일으키니까. 그리고 why lobbyists invite politicians to attend receptions, lunch and dinner, and why major state occasions almost always involve an impressive banquet. 어, 여기도 보시면 거의 똑같네요. 로비스트는 이렇게 로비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것이 또 그리고 또 로비스트들이 정치인들을 뭐 리셉션이나 뭐 점심 식사, 저녁 식사에 참석을 하도록 초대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그리고 자, 그리고 and에 동그라미 한번 치고 그리고 또 메이저는 이제 중요한 이란 뜻이고 state는 이제 국가, 그다음에 occasion은 행사죠, 행사. 그래서 이것이 바로 또 주요한 국가 행사가 거의 항상 인상적인 banquet은 연회니까 그래서 인상적인 연회를 포함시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뭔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좋은 식사를 하면 뭔가 긍정적인 effect를 불러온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마지막 문장 한번 보시면 이 처칠은 called this dining diplomacy. 이것을 뭐라고 불렀냐면 dining diplomacy라고 불렀다라는 거예요. called 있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뭐뭐를 뭐뭐라고 부르다. 그래서 dining은 식사고 diplomacy는 외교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처칠은 이것을 식사 외교라고 불렀고 그리고 동그라미 그리고 sociologists, 이 사회학자들이죠. 사회학자들은 have confirmed that that 이하를 확인해 왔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That 이하 한번 보시면 이러한 principle 원리, 이러한 원리가 굉장히 강한 motivator는 동기부여물 정도로 보면 되겠죠. 동기부여물.
그래서 이러한 원리가 굉장히 강한 동기부여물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온 거죠. Across all human cultures. 이런 인간 문화를 다 걸쳐가지고 그래서 모든 인류 문화에 걸쳐서 좀 강력한 동기 부여물이라는 것을 have confirmed, 계속해서 확인해 오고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을 골라보자면 오 번이 답이 되겠죠. 자, 오 번 보시면 enhance는 이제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고 receptiveness는 수용력이죠. 수용. 그래서 설득될 수 있는 음, 그래서 우리의 설득되는 이런 수용성을 높인다라는 것을 보여줘 왔습니다. 좋은 식사를 한다면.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고 일 번 한번 보시면 이러한 본능적인 욕구가 뭐 lead us make a fair judgment, 좀 공정한 판단을 만들도록 이끈다 아니고 interferes with cooperation with others. interfere는 이제 방해하다라는 뜻이니까 타인들과 협력을 방해한다도 아니죠. 삼 번 보면 does harm to serious diplomatic occasion. 외교상 행사에게 좀 harm은 이제 해를 끼치다라는 뜻이니까 얘도 아니고 plays a critical role in improving our health. 우리의 건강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사 번은 우리 별 하나만 치고 넘어갑시다. 사 번 별 하나 치고 넘어가고 좀 쉬웠던 것 같아요. 히터가 안 나와가지고 좀 너무 추워서. 자, 그럼 일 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은 문제가 쉬워서 얘는 별 하나만 칠까요? 좀 문장이 길긴 하지만 그래도 좀 우리한테 익숙한 주제였기 때문에 요거 별 하나 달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팝이라는 것은 이제 펑 소리가 나다, 뭐 터지다, 튀다라는 그런 동사로 쓰이거든요. 뭐 갑자기 움직이다라는 뜻도 있고, 뭐 팝콘 하잖아요. 팝콘. 팝콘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펑하고 소리가 나다, 튀다 이렇게. 자, 박스에서 이렇게 펑하고 소리가 나고 뭐 박스 밖에서 이렇게 터지다, 튀다라는 뜻이니까 여기에선 튀어나오다 정도로 상자 밖으로 튀어나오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인터넷으로, 그죠? With the internet, 인터넷으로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들이 변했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변한 그 사실이 뒤에 나옵니다. 보시면 product problems, 이런 제품 문제, 그 다음에 over promises, over니까 과잉이죠. 그래서 과잉 약속, 그 다음에 lack of customer support, lack은 이제 결핍이란 뜻이고, 그래서 뭔가 고객 지원의 부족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 지원 부족, 그 다음에 differential pricing, differential은 이제 다른이란 뜻이니까 뭐 가격이 다른 것, 가격 차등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이러한 모든 문제들, all of the issues, issue에다가 밑줄, issue는 이제 문제죠.
근데 어떠한 문제냐면 that부터 여기 organization까지 묶어주고 앞에 있는 문제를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은 이제 고객들이 actually 사실, 그죠? 실제로 experienced 경험을 하는 문제들입니다. From marketing organization, 마케팅 조직에서부터 고객들이 실제로 겪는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여기까지가 주어였죠. 그렇죠? 그런 문제들이 suddenly 갑자기 popped out of the box 이런 박스에서부터 튀어나왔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갑자기 이런 문제들이 대두가 된 이유가 있겠죠. 그게 바로 인터넷 때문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 그 다음 문장에 no longer에다가 요 네모 박스 한번 칠까요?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지금 no가 부정어기 때문에 뒤에 도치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were there, 원래는 there were겠죠. 그래서 더 이상 any controlled communication, 그래서 더 이상 any controlled communications or even business systems, 이게 통제된 의사소통이라든지 심지어 이런 사업 체계조차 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통제되어 있는 의사소통이 존재하지 않고 통제된 사업, 그렇죠. 인터넷을 사용을 하니까 모든 게 다 오픈이 되어 있죠. 그래서 통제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십일 번 쌤이 그거 찍다가 어, 전화를 받고 나가가지고 중간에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No longer 요 부분부터. 그래서 통제된 의사소통이라든지 사업 체계조차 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Consumers, 소비자들은 generally는 일반적으로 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를 통해서? through the web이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일반적으로 배울 수 있었어요. 근데 뭐를 배울 수 있었냐면 whatever는 이제 무엇이든지 란 뜻이죠. 무엇이든지. 그래서 그들이 뭐 회사에 대해서 알고 싶은 무엇이든지 배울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그 회사들의 product, 상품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그 회사의 competitor는 이제 경쟁사죠. 경쟁사도 배울 수 있었고, 그 다음 이제 distribution이 이제 유통이란 뜻으로 쓰인 거죠. 여기에서는 이제 상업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유통 체계, 그래서 유통 체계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서 한번 끊어볼까요? and 앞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리고 most of all은 우리 그 뭐죠? 줄다리기 할 때 나왔었죠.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its truthfulness 밑줄 한번 긋고 얘는 진정성이란 뜻이에요. 진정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회사의 진정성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라는 거죠. 언제? When 한번 끊어주고 when talking about its products and services. 그 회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무엇보다도 그 진정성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터넷의 발달로 모든 게 다 알고 싶어 하는 거는 다 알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Just as important. 그래서 그만큼이나 중요하게도 이제 인터넷은 opened up a forum. 포럼에다가 밑줄 한번 긋고 있는 뭐 회의. 그냥 우리 포럼이라고도 얘기 많이 하지만 뭐 회의나 뭐 어떤 장. 그래서 인터넷은 어, 이런 회의를 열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회의냐면 for customer, 소비자들이, 그쵸? For customer 요거 한번 가로치고 지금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로 나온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to compare products, experiences and values with other customers easily and quickly. 그래서 다른 이런 소비자들과 쉽고 그다음 quickly 빠르게 그 상품과 그다음 경험들과 그다음에 가치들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도록 이런 회의의 장을 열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뭔가를 우리도 하나 구매하면은 구매 후기 맨날 뒤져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나한테 어울릴지 내한테 꼭 필요한 물건인지 뭐 이런 거 뭐 다 우리 지금 share할 수가 있고 compare할 수 있으니까 인터넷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구나. 그 정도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한번 보시면 Now the customer had a way. 그래서 지금 이제는 고객들이 way는 여기서 방법이나 수단. 그래서 방법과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하는 방법이냐면 to부정사부터 문장 끝까지 묶어주고 to talk back. talk back에다가 밑줄 한번 그을까? 여기에서는 대응하다. 다시 말하다 말고 대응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마케터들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and to do so through public forums instantly. Instantly는 이제 즉시란 뜻이죠. 즉시. 그 다음에 지금 and 다음에 보면은 do가 있는데 이 do는 앞에 있는 talk back을 받는 대동사죠. 그쵸? 그 다음에 public은 공공의란 뜻이니까 그리고 나서, 그쵸? 대응하고 그리고 그 즉시 공공의 이런 회의, 뭐 포럼을 통해서 그렇게 대응하는 수단을 즉시 가지게 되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음, 의미하는 바를 찾아보자면 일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일 번 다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박스에서 이러한 문제들이 튀어나오게 된 것은 어, could not be kept secret anymore 이 부분이 답이 돼요. 그래서 더 이상은 비밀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라고 보셔야 되겠죠. 이런 온라인 포럼도 생기고 인터넷을 통해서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구매할 때든 뭐 이렇게 생기는 경험과 문제들을 다 공유할 수가 있으니까 더 이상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 뭐 이런 secret을 더 이상은 유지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다 오픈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번은 다 답이 되지가 않죠. 이 번부터 보시면 뭐 public attention, 이 공공의 이런 관심으로부터 사라진다 아니고, 그 다음 삼 번은 마케터가 더 이상 뭐 가능하지 않게 된다. 뭐 말도 안 되는 거고, 사 번은 너무 복잡해서 이해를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여기 사 번은 too to 구문 쓰인 것만 체크를 해보면 되겠죠. 뭐뭐 해서 뭐뭐 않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 번 보시면 company's reputation, 이거는 이제 명성이죠. 회사의 명성을 향상시키기 시작했다? 아닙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쉬웠죠? 쌤이 이번에 뭘 샀냐면은 제가 뭐 몇 번 가가지고 뭐 고구마 flex 한 거 얘기해줬잖아요. 근데 이, 이번에 쌤이 그 커피 캡슐 머신을 샀단 말이에요. 맨날 쌤이 핸드 드립으로 집에서 먹었는데 저도 이번에 구매할 때는 진짜 고민이 많이 돼가지고 엄청 구매 후기도 찾아보고 해가지고 얼마 전에 그 직구한 게 와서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완전 짱. 뭐 스벅이라든지 카페도 이제 가기가 힘들어지니까 하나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지금까지는 말썽 없이 잘 쓰고 있는데 여튼 그렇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쌤이 이십삼 번부터 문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빨리 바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제 성대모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다른 거 뭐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네, 오늘은 약간 기분이 조금 좋아요. 어제 대학원에 갔는데 지금 다음 주가 종강인 줄 알았거든요. 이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어제가 끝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안에서 막 샤우팅을 막 질렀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이십삼 번은 좀 쉬웠어요, 사실. 음, 단어가 몇 가지 조금 어려운 게 있었지만 그래도 내용은 쉬웠기 때문에 별 하나만 치고 한번 문제 풀이를 해봅시다. 우선 답은 일 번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일 번에 그 side effect라는 단어를 몰랐으면은 아마 문제를 좀 풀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시면 the use니까 use는 이제 사용이잖아요. 사용. 자, 뭐에 대한 사용이냐면 renewable은 재생 가능한 이란 뜻이고 source는 여기서 자원이죠. 자원. 그래서 재생 가능한 이런 에너지의 자원의 사용은 근데 어떠한 에너지냐면 to produce electricity, 요거 괄호 묶고 앞에 있는 에너지 수식. 그래서 이 전기를 생산하는 에너지의 재생 가능한 자원의 사용은 여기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use가 주어가 되니까 has로 받은 거죠. 단수로 받은 거고. 그래서 그런 사용은 has increasingly been encouraged. 어, has been encouraged는 이제 현재 완료로 쓰인 거고 수동태까지 쓰인 구문이죠. 그래서 장려가 되어 왔습니다 라고 보면 돼요. 장려되어 왔다.
그래서 점점 장려되어 왔습니다. 뭐로서? As a way, 하나의 방법으로서. 근데 어떠한 방법이었냐면 to harmonize에다가 밑줄 한번 긋고 harmonize는 이제 조화를 이루다라는 동사가 되는 거죠. 동사. 자, 뭐와 뭐를 이제 조화를 이루냐면 첫 번째는 the need예요. 욕구. 근데 어떠한 욕구냐면 to부정사 이렇게 가로치고 앞에 있는 need를 수식. 그래서 to secure electricity supply. secure는 이제 확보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supply는 공급이죠. 이런 전력 공급을 확보하는 그런 욕구와 그리고 environmental protection objective니까 환경 보호 목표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석을 해보면 전기 공급 확보의 필요성과 그 다음에 환경 보호 목적을 조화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점점 장려되어 왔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필요성의 이유는 전기 공급이 하나고 그 다음에 환경 보호가 또 두 번째 이유다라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but 세모 한번 치고 근데 하지만 이러한 use of renewable sources also comes with comes with에다가 밑줄 한번 그어보고 comes with는 수반하다라는 뜻이죠. 데리고 오다라는 뜻이니까 어떤 결과를 수반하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재생 가능한 자원의 이용 또한 뭐를 수반하냐면 its own consequences. 그 자체의 결과를 또 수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which니까 계속적인 용법이죠. 그리고 그것은 require consideration. consideration은 이제 고려, 고려 사항이란 뜻이니까 그리고 그것은 좀 고려돼야 될 부분도 좀 필요로 하고 있어요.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재생 가능한 자원을 이용하면 그에 따른 결과도 따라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좀 고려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떠한 결과가 오는지 한번 볼게요. 고려해야 되니까. 자, renewable sources of energy에서 한번 끊어주고 이 재생 가능한 요 에너지는 include a variety of sources. 굉장히 다양한 자원을 포함을 합니다라는 거죠. 자, 뭐와 같은 such as hydropower, 수력이에요. 수력. 수력과 그다음에 ocean-based technology, 이런 해양 기반의 기술과 같은 그런 다양한 자원을 포함하기도 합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좀 더 예를 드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뭐 solar, 뭐 태양 에너지도 있겠고 wind 풍력도 있, 있겠고 그다음에 geothermal은 지열의라는 뜻의 땅. 그다음에 바이오매스는 밑에 나오죠. 에너지로 사용 가능한 뭐 생물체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재생 가능한 자원. 그래서 그러한 재생 가능한 자원들 또한 also 앞에서 한번 끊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가 주어고. 그런 자원들은 have their own impacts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그들만의 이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떠한 영향을 끼치냐면 hydropower dams, for example, for example에다가 네모 박스 치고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수력 발전의 댐들은 have an impact on aquatic ecosystem. aquatic은 이제 수중의란 뜻이니까 음, 뭐 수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more recently, 그리고 더욱 최근에는 have been identified, 식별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확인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뭐로서? As significant sources of greenhouse emission. Significant는 이제 중대한, 중요한 이란 뜻이었고 여기에서 source는 이제 자원도 괜찮지만 뭐 근본, 원천, 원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greenhouse는 온실가스죠. 그다음에 emission은 배출이란 뜻이니까 최근에는 온실가스 배출의 중요한 원인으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을 함으로써 환경 오염에도 약간 좀 뭔가 얘네들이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 이런 것을 파악할 수 있었던 문장이 요 문장이죠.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보시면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또 wind, 뭐 이런 바람, 뭐 solar and biomass 이러한 재생 가능한 에너지들이 also cause, cause는 야기하다라는 뜻이고 뭘 또 야기하냐면 negative environmental impact, 부정적인 환경의 영향을 좀 야기하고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여기 이제 아예 판을 박아주는 거지. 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근데 뭐와 같은 그런 부정적인 영향이냐면 such as 뭐뭐와 같은 visual pollution, visual은 이제 시각적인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시각적인 뭐 오염, 그 다음에 intensive는 이제 집중적인 이란 뜻이거든요. 집중적인 land occupation, occupation은 점유죠. occupy가 점유하다, 차지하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집중적인 이런 토지 점유, 그리고 negative effects, 음, 그리고 negative effects on bird population. population은 이제 개체 수니까 어, 조류의 개체 수에 좀 부정적인 영향이죠. 그런 것과 같은 부정적인 환경 영향을 초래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밑에 부분에 이렇게 쭉 나와 있어가지고 쉽게 일 번으로 찾을 수 있었고, 그래서 일 번 보시면은 뭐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을 사용함으로써 생기는 좀 환경적인 부정, 환경적인 부작용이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고, 이 번 같은 경우는 practical methods, 실용적인 방법이죠. 뭐 하기 위한 meet increasing demand for electricity, 전기에 대한 좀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실용적인 방법 아니고, 어, 삼 번 보시면 negative impacts of the use of traditional energy sources. 어, 전통적인 에너지원 사용의 부정적인 영향. 전통적인이 아니죠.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numerous는 많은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방법들 뭐 하기 위한 obtain renewable sources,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획득하기 위한, 얻기 위한 많은 방법들도 아니고 그 다음에 오 번 보시면 어, greenhouse emission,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효율적인 좀 절차들, 방법들, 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쉽게 고를 수 있었어요.